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치약 장난 당해본 적 있으십니까? 치약 장난이 뭐냐면요, 수학여행이나 MT를 갔을 때 먼저 잠드는 사람들의 신체 중 피부가 약한 곳에다가 치약을 바르는 장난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장난을 치다가 재판까지 받게 된 3명이 있습니다. 이게 그 판결문인데요. 오늘은 과연 이 피고인 ABC가 정확히 뭔 짓을 했길래 이 치약 장난으로 재판까지 받게 됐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피고인 ABC, 이 3명과 신입생은 2016년 3월 건국대 MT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이들 넷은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니에요. 판결문에 따르면 신입생은 A와 C랑은 얼굴만 아는 사이고 B랑은 인사 정도 해본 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MT에서 새벽 3시경에 이 신입생이 술에 취해서 자고 있는 걸 발견을 하고 A가 이 신입생의 배 부위에 치약을 짠 후 피해자의 상의를 위로 걷어 올린 다음 손으로 아랫배 부위에 치약을 펼쳐 바르고 있으니까 C가 오른손으로 휴대전화를 촬영하면서 휴대전화 조명으로 피해자의 음모 및 배 부위를 비추면서 왼손으로 피해자의 바지와 하의 속옷을 성기가 보일 때까지 아래로 내리면서 내려야지, 여기 안에다 넣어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치약을 배에다가만 바르는 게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했나 보네요. 그러자 A가 B한테 B야 일로와, 뿌려, 이거 이거 뿌려, 그리고 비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B는 이 말을 들어서 신입생의 음모 부위에 치약을 짠 후 손으로 비벼 발랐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냥 바지 내려서 치약을 짜기만 한 줄 알았는데 손으로 펴바르는 건 본 적도 없어요. 저는 남의 거기를 손으로 비비지는 못할 것 같네요. 아무튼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이 신입생은 치약 때문에 자극물 접촉 피부염을 앓아서 3일간 치료를 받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치약 사건으로 인해서 상해도 입었다고 주장한 것이죠. 그래서 이 피고인 ABC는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강간 등 치상, 그리고 C의 경우에는 촬영까지 했으니까 카메라 등 이용 촬영까지 더해서 국민참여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이 피고인들은 여기에 대해서 피해자의 배와 음모의 치약을 바르긴 했지만 이건 추행으로 볼 수도 없고 추행의 고의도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고, 그리고 카메라 촬영한 것도 마찬가지로 성적인 것과 관련된 고의가 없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피고인들의 행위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장난이기 때문에 형법 제20조의 정당행위에 해당돼서 처벌받지 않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여기에 대해서 판사님은 아랫배랑 음모는 통상적으로 접촉하는 일이 없는 성적인 부위이고, 피고인들도 그들의 행위로 인해서 피해자가 성적 수치심을 느꼈을 것 같다라고 자인도 했고, 그리고 이들의 행위가 어떤 성적인 동기나 목적이 없는 장난에 불과할지라도 피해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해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한 이상 추행 행위에 해당하고 또 여러 정황과 피고인들의 진술 등에 비추어 볼 때 그 당시 피고인들에게는 이런 추행의 고의가 존재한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로 촬영한 것도 그 촬영물을 보면 피해자의 성기가 7회 노출됐고 그리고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치약을 바르게 유도하면서 적극적으로 촬영에 임하기도 하는 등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타인의 신체를 촬영하고자 하는 의사가 넉넉하게 인정돼서 고의가 존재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들과 피해자는 별다른 친분 관계도 없는데 그냥 술 취해서 잠들어 있었다는 이유로 배랑 음모의 치약을 바르고 이걸 촬영한 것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정당행위에 해당하지도 않는다고 했어요. 이 판결문을 보시면 뭐 단순 치약 갖고 장난 좀 쳤다고 이런 판단을 한 것이 아니란 게 느껴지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치약 장난을 하면 무조건 강제추행으로 처벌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사건에서는 별로 친하지도 않은 선배들이 신입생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느낄 정도의 심한 행위를 해서 이런 판단이 나온 것이지, 만약에 완전 둘도 없는 친구끼리 한 명이 다른 친구한테 치약 짜서 넣고 당한 친구가 일어나서 뭐 좀 화는 내겠지만 서로 친구니까 이해할 수 있다라고 화해하고 하하 웃으면서 그 치약으로 둘이 화장실 가서 양치할 수 있는 사이라면 이런 판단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사건에서는 이렇게 피고인 ABC 모두 유죄가 되긴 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피해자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상해를 입었다라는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피해자가 입은 자극물 접촉 피부염이 경미했고 자신이 찍힌 그 동영상을 직접 편집해서 언론사에 제공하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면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생겼다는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정된 죄명이라고 하면서 특수 준강제추행이 괄호쳐서 써져 있는 것입니다. 상해 얘기가 빠졌죠. 이 상해가 인정됐다면 더 무거운 처벌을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1심에서는 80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수강 및 240시간 사회봉사와 함께 A와 C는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 그리고 B는 징역 1년 6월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됐습니다. 여기에 검찰과 피고인 모두 항소를 했는데요. 유료 결제까지 하고 2심 판결문을 받는데 뭐 별 특별한 것은 없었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판결문은 뭔가 이런 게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간단히 요약만 해보자면요. 2심에서는 이 국민참여재판의 형식으로 진행된 1심의 판단을 대부분 정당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원심이 피고인들에게 선고한 형은 다소 무거워서 부당하다라고 인정해서 ABC 모두 징역 1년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고 40시간의 성폭력 치료 강의 수강이 명령됐죠.
장난은 서로 즐거워야 장난인 건데 이번 사건에서도 서로가 즐거울 수 있는 그 선을 넘지 않는 장난만 쳤다면 피해자에게도 큰 상처를 입히지도 그리고 본인들이 형사처벌을 받을 이유도 없었겠죠. 오늘은 이렇게 장난일 수도 있던 행위가 선을 넘어버릴 경우 범죄가 되는 사건 판례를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